왓칭 티비. 김유정은 대한민국의 배우이다. 이천삼 년 크라운제과의 크라운산도 씨에프를 통해서 연예계에 데뷔했고 다음 해 영화 디엠제트 비무장지대에서 배우로 데뷔했다. 꾸준히 다작하면서 화려한 경력을 쌓고 어린 시절부터 귀엽고 예쁜 미모와 뛰어난 연기력으로 유명한 아역 출신 배우이다. 일찍 유명세를 타서 도도하고 깐깐할 것 같지만 연기 폭은 상당히 넓고 실제 성격은 털털하고 싹싹하다. 데뷔 초부터 여러 광고에서 남달리 귀엽고 예쁜 미모를 뽐냈고 연기 활동을 하면서 젖살이 빠지고 키가 부쩍 크는 등 갈수록 성숙미를 뽐내고 있다. 방송에서는 주로 선한 주인공 역을 맡았지만 이천십사 년 개봉작 영화 우아한 거짓말에서는 가증스럽고 못된 화연 역도 소화해내며 넓은 연기폭을 증명하였다. 일남 이녀 중 자녀로 태어났으며 전학을 많이 다닌 편이다. 다녔던 초등학교는 서울 금호초등학교, 대명초등학교에서 경기 고양대화초등학교, 중학교는 대송중학교를 졸업하고 고등학교는 가자고등학교로 배정을 받았지만 입학 직전에 가족들이 서울로 이사를 가서 홍익대학교 사범대학 부속여자고등학교에 입학 이후 바쁜 연예활동으로 인해 이천십육 년 고양예술고등학교로 다시 전학해 졸업하였다. 이천육 년 영화 각설탕에서 임수정 아역, 황진이에서 송혜교 아역으로 활약했고 드라마 바람의 화원에서 문근영 아역, 일지매와 동이에서 한효주 아역, 해를 품은 달에서 한가인의 아역 등을 아역답지 않게 자연스럽고 어른스러운 연기로 소화해내며 될성부른 배우로 일찌감치 눈도장을 받았고 명품 아역 배우 전성시대를 이끌었다. 해를 품은 달에 이어서 염타석으로 시청률이 높았던 주말 드라마 메이크의 선물을 연기력을 보여주었고 룸 칠백삼십일이라는 단편 영화에 외역으로 출연하여 한국 아역 배우 최초로 미국 미디어 시장에 진입했다. 이천오 년 옴니버스 영화 내 생애 가장 아름다운 일주일로 하나의 에피소드지만 누군가의 아역이 아닌 첫 주연을 맡았다. 이천십 년 드라마 구미호 여우누이 뎌는 다른 배우들과 함께 호연을 펼쳐 호평을 받고 장편의 극을 이끄는 주연으로 인정받는 계기가 되었다. 이천십육 년 인기리에 방송된 청춘 사극 구르미 그린 달빛을 통해 성인 배우로 가능성을 입증하며 어엿한 주연으로 자리매김했다. 작품 흥행에 힘입어 이천십육 년을 빛낸 최고의 한국 탤런트 사 위에 이름을 올렸다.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육 일 갑상선 기능 저하증 진단을 받아 복귀작의 제작이 연기되었다.
그해 칠월 무렵 건강을 많이 회복했는지 조금씩 광고 촬영 일정을 소화했고 구월에 드라마 일단 뜨겁게 청소하라 촬영을 재개했다. 우여곡절 끝에 십일월 이십육일 첫 방송되었다. 이천십사 년 초코파이 광고에 출연한 적이 있는데 해당 광고가 군인을 조롱하는 것 같아서 논란이 되었다. 본인이 해당 광고에 나오는 이상 광고의 내용은 미리 알고 출연했을 것이고 출연하는 모델이면 대본 안에 논란이 될 만한 내용을 보고 수정 제안 정도는 할 수 있었을 것이다. 그런데 그대로 찍었다는 점에서 군인 비하에 대한 문제의식이 없었다는 걸 알 수 있다. 김유정은 저 광고를 찍었던 이천십사 년에 이미 수많은 드라마나 영화 등의 역이나 주연 등으로 출연을 했으며 광고 역시 많이 찍은, 다시 말해 영향력 있고 이름 있는 배우였다. 즉 무명 신인 배우라면 모를까 당시 김유정 정도의 위치면 광고의 대본을 바꾸는 정도는 충분히 얘기해볼 수 있었을 텐데 그런 것 없이 광고를 그대로 찍었다는 것이다. 물론 군대에 가지 않은 여성이기에 해당 광고 문구가 무슨 의미로 군 입영 대상자와 예비역들에게 다가가는지는 알 수 없었을 것이다. 게다가 김유정은 광고 촬영 당시 불과 열여섯 살 미성년자였다. 아무리 유명한 배우여도 중학생인 미성년자가 이미 정해진 광고를 마음대로 바꿀 수 없는데 그대로 찍었다는 이유만으로 군인 비하에 대한 문제의식이 없고 논란까지 된다는 것은 부당하고 부적절한 억지 논리이다. 그리고 위반응만 봐도 알 수 있듯이 논란이 되는 광고를 기획한 사람이 아닌 계약서대로 이행해야 하는 모델을 앞세워 비난하는 것은 무식하고 지나친 행동임에 틀림없다. 또한 본인이 성인이 된 이후에 광고를 찍었다면 그대로 찍진 않았을 것이란 반응도 있고 군대를 다녀온 남성 중에서도 충분히 웃고 넘길 수 있는 광고 속 유머인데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여서 괜한 논란만 생성한다는 반응도 많다. 과거엔 아이에이치큐의 대표 아역 배우였고 이천십팔 년 계약 기간이 끝났지만 의리 있는 재계약을 통해 지금은 대표 이십 대 배우가 되었다. 수지 다음으로 서울시내버스 외부 광고에 화보가 자주 붙는다. 많을 땐 서울시내버스 십 대 중 삼 대가량은 대부분 김유정 광고다. 그리고 화보 업데이트도 자주 된다. 예전에는 김유정이 서울시내버스 딜라이브 광고에 나왔지만 지금은 조보아가 바톤을 이어받았다. 닮은 꼴 유명인은 카메라 감독도 김유정인지 헷갈렸다는 엄현경이 있고 아역으로 나올 때 싱크로율이 높았던 한효주도 있다. 레드벨벳의 조이도 김유정과 한 프레임에 잡힌 게 화제였을 만큼 닮았다는 말이 많고 전지현과 닮았다는 말도 종종 듣는다. 하지만 예쁜 미모와 어울리지 않게 남자를 닮았다고 들은 적도 있다. 냉장고를 부탁해 출연했던 셰프 정창욱과 닮았다고 자주 언급됐었다. 그리고 이 둘은 나중에 광고까지 같이 찍게 된다.
해당 광고. 브라질의 축구선수 치아구 시우바는 운명처럼 닮았다. 본인도 이에 대해서 알고 있으며 공교롭게도 데뷔 연도 이천삼 년에 생일 구월 이십이일 이 똑같다. 그래서 더 친근감이 느껴진다고 한다. 이천십이 년 삼월 구일 감기 몸살 증세가 심해져 인근 병원으로 긴급 후송된 적이 있다. 항생제 알레르기가 있어 감기에 걸려도 약을 못 먹고 다 앓고 난 다음에야 나을 수 있다고 한다. 이천십사 년 팔월 이십일일 아이스 버킷 챌린지에 참가하면서 다음 사람을 지목했는데 개그맨 김지호, 배우 서준영, 그리고 마지막 사람은 축구선수 치아고 시우바. 메시지가 전달될지는 모르겠지만 자기랑 똑 닮은 치아고 시우바 선수가 해줬으면 한다고. 그렇게 이 닮은 꼴을 익히 들어 알던 사람들은 물론이고 모르는 사람도 뿜게 만들었지만 안타깝게도 치아구 시우바는 김유정보다 약 열 시간 정도 먼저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의 지목으로 참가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육일 인기가요에서 미스터트롯 무대로 엠씨 신고식을 했다. 축구를 좋아한다고 한다. 이천십오 년 구월 팔일 네이버 브이앱에서 김유정은 한 팬의 이상형 질문에 운동을 잘하는 남자가 좋다. 축구를 좋아한다라고 대답했다. 동갑내기인 악동 뮤지션의 이수현과 친하다. 둘이서 국제시장 시사회도 함께했으며 종종 이수현의 인스타그램에도 둘의 사진이나 영상이 올라오기도 한다. 이수현이 라디오에서 이천십사 년도 하이수현 당시 만났다고 언급했다. 그때 인기가요 엠씨를 맡고 있던 김유정에게 이수현이 동갑 연예인 친구가 거의 없었는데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고 생방송 중 귀엽게 다가갔고 그 후 번호를 교환했다고 한다. 이천십칠 년도 고양예술고등학교 제십사 회 삼 학년 정기공연 두 작품 중 연극 실연에서 엑스트라를 맡았으며 이수현도 보러 왔다. 뚜렷하고 투명하고 반짝이는 눈동자와 물결 모양의 눈꼬리가 특징이다. 중요한 건 눈빛이 좋고 눈빛 연기도 잘한다는 것이다. 연기를 잘하더라도 눈빛까지 뛰어난 배우.